개인기 시간을 한번 가볼까요?
개인기 제가 좀 특별한 개인기 하나, 노래 말고 아무도 우리나라에서 아무도 못하는 개인기 하나
예.
어, 진짜?
있습니다. 예.
그게 개인기죠.
그렇죠.
예.
그게 개인기예요.
이건 형들도 모르는
내가 모르는 나의 개인기.
어?
개인기인데 뭐냐면요, 입술을 빠르게 움직이기라고요.
오.
입술을 빠르게 움직이는 거예요.
<clears throat> 잘 보세요. 제 아랫입술을 잘 보시면 됩니다.
에?
자, 줌 한번 쭉 당겨주세요. 자, 가겠습니다.
준비되면 시작.
와! 예! 와우! 뭐야?
따라해보세요. 다들 따라해보세요.
야, 무슨 틀린 그림 찾기 같아요.
예, 예, 예.
되는데?
호, 아니 호흡을 하는 게 아니에요. 오.
와, 무슨 개 같다.
저, 저게 상스러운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안 되죠.
호흡을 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호흡과 그 입술의 마찰을 절묘하게 섞어야지 할 수 있는 개인기입니다.
안 돼요?
네, 안 되죠.
안 돼?
이것이 바로 개인기입니다.
예!
네.
야, 그런 것 같아요. 틀린 그림 찾기 하다가 마지막에 정답 못 맞춰서 사진 겹쳐지면서 거기만 반짝반짝반짝 하는 거야. 그런 것 같아.
어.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어이! 어이! 빨라, 빨라! 어이!
진짜 신기하다. 네.
이거를 본인 노래에다가 접목시키잖아요. 그럼 엄청난 개인기가 진짜 고급스러운 개인기가 돼요.
아, 진짜. 아, 이번 타이틀곡에서 그럼 한번 이거 해볼까요?
그러니까 발라드를 부르다가 그 끝부분에서 이렇게 해주고 또 발라드 하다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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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작.
그 엄마에게 전화 걸어.
한번 불러봐요.
엄마에게 있는다고.